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약속의 땅에 왜 기근이 있었을까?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있었는데 왜 그 땅에 기근이 왔을까요? 하나님이 주신 땅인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걸까요? 기근은 하나님의 약속이 실패했다는 뜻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위한 신앙훈련의 시작이었습니다. 약속의 땅이라 해도 그 땅은 여전히 타락한 세상 한가운데 있었기에 기후변화와 어려움이 존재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이를 통해 아브라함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셨습니다. 상황을 믿을 것인가? 아니면 내가 준 약속을 믿을 것인가? 기근은 아브라함을 애굽으로 인도하는 도구였고 그 과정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보호인도 약속의 신실함을 더 깊이 경험하게 됩니다. 즉, 기근은 재난이 아니라 믿음을 성장시키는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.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어도 기근은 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 기근은 약속의 끝이 아니라 약속을 더 굳게 붙잡으라는 하나님의 초대입니다. 아브라함의 땅에 기근이 있었던 이유는 단 하나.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더 깊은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고 계셨기 때문입니다. 우리 삶의 기근도 마찬가지입니다. 고난이 약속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고난이 약속을 더 확실하게 세워줍니다.